여러분 반갑습니다. 점점TV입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자존심 상하는 제품이에요. 이게 제가 <laughs> 수공구로서는 조금 많이 알고 있는, 사용을 그렇게 막 남들처럼 많이 막 디테일하게 막 하진 않지만 눈동량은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근데 아, 이게 자존심 상하네. 이런 모양이 나올 줄은 내가 또 몰랐네. 그리고 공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접해봤을 법한 제품일 수도 있습니다. 장담하건대 보시고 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안 놀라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모양이 없었으니까. 자, 그때 제 감정을 공유하기 위해서 영상 먼저 띄워드릴게요.
This is ToughBuilt's innovative new scraper utility knife. It has a patented mechanism that transforms it from a utility knife to a scraper with a press of your thumb. In scraper mode, you can remove paint, putty, labels, and adhesive from windows, mirrors, tile, and much more. In knife mode, you can cut carpet, cardboard, plastic, vinyl, and rope with ease and precision. The Scraper Utility Knife uses our ToughBuilt blades. Replacement is easy. Push a single button and you're done. The rugged, non-slip rubber handle is strong, durable, and easy to hold. We gave it a finger guard ridge right here for cutting safety. It's even got an integrated paint can opener and a handy lanyard opening at the bottom for easy tethering. There's never been a tool like this. Try it and you'll wonder how you ever got along without it. This is the ToughBuilt Scraper Utility Knife. It's not just a scraper. It's not just a knife. It's ToughBuilt.
이걸 봤는데 놀래요, 안 놀래요? 이게 어떻게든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laughs> 영상인 거잖아요. 그렇죠? 제가 오죽했으면 사용을 이게 수공구를 보통 숏 영상으로 많이 찍진 않는데 이게 제품을 받고 사용을 좀 해봐야지 제가 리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때 이게 너무 근질근 소리만 근질근질 해가지고 이거를 숏 영상으로 올렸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터프빌트에서 나오는 유틸리티 나이프 겸용 scraper인데요. 와, 진짜 이거 만든 사람은 머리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제품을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 왜냐면 유틸리티 나이프 많이 쓰이는 공구입니다. 스크래퍼 이게 많이 쓰이는데 많이 안 쓰여요. 무슨 말이냐면 사용 빈도는 적은데 간혹가다, 이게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 사용 빈도, 사용 시간은 길지 않은데, 아 그래, 그렇죠. 사용 시간은 길지 않은데 빈도가 잦아요. 이물질 제거용으로는 scraper가 거의 갑이니까. 가정에서도 요즘에 가스레인지 대신에 인덕션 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거기에 scraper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그것만 거기다가 두기에는 좀 공구가 아깝잖아요. 그때 써도 굉장히 좋고요. 유리의 이물질 제거는 당연히 잘 될 거고, 요런 목재류에 찌든 때 긁어내는 용으로도 조금 좋습니다. 제가 이거는 써보고 충격을 받았던 얘기라서 영상 찍을 때 보여드리려고 싹 치우진 않았거든요. 좀 이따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런 식으로 끌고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끌고도 되는데, 이게 부끄러운 얘기긴 합니다만 제가 청소를 그래도 책상 청소를 꽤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끌어내잖아요. 이게 아우 이거야, 죄송합니다. 제가 청소를 조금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하기가 편리한 게 scraper인데 두 개를 합쳐놨다는 거는 thank you죠. 일단 제품의 디테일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립 굉장히 좋아요. 이게 미끄럼 방지 러버 재질이라고 얘기를 하던데 미끄럼 방지가 굉장히 잘 돼 있고 전체적으로 다 돼 있어요. 여기 아래쪽에, 여기 반대편이구나. 아래쪽에 포인트 말고는 전부 다 non-slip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장갑을 끼고 일을 한다면 미끄러질 일은 없는 터프빌트의 이름에 걸맞게 조금 터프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이 제품을 보기 전에 조금 걱정을 했던 게 뭐냐면 우리가 scraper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뭐 유틸리티 나이프야 이런 식으로 수직 부하를 이렇게 받는 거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잘 버틴다고 쳐는데, scraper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조금 눌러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계 쪽에 부하가 많이 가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약해서 고장률이 많지 않을까. 정신을 차리고 영상을 봤을 때 하고 정신을 차리고, 저는 이제 유튜버니까 정신을 차리고 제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했는데 받자마자 그런 걱정이 싹 사라졌어요. 왜냐면 나머지 부분이, 이런 부분은 모두 다 금속 처리가 되어 있어요. 철이 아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녹 걱정이 조금 적고요, 무게가 조금 가벼워진다는 장점이 있죠. 금속이기 때문에 뭐 scraper로 부하를 받았을 때 조금 버틴다는 그런 개념도 있고. 근데 여기서 머리가 조금 좋다고 <laughs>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이게 아무리 금속이라도 힘을 주면 휠 수밖에 없잖아요. 자, scraper 모양으로 바꿨다. 아래쪽이 요렇게 슬림한 걸 볼 수가 있죠. 유틸리티 나이프 요 칼날 각도로 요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이걸 놓잖아요. 그러면 기계 안쪽 홈에 딱 맞아 떨어집니다. 자, 근데 기계를 보세요. 앞쪽에도 잡고 있죠. 근데 뒤편에도 이렇게 기계 자체가 딱 물어주기 때문에 목에 깁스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딱 물어주고 있기 때문에 기계 부하를 잘 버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앞뒤는 기계가 잡아주고 옆선은 이렇게 지금 안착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앞뒤 좌우 다 물고 있으니까 scraper로서의 부하가 걸려서 기계가 고장날 확률은 굉장히 적다는 거죠. 그리고 메커니즘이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해요. 자, 보세요. 제가 요 부분은 뒤에 부분을 탁 올렸죠. 올리면 이런 식으로 제껴지는데, scraper로 제꼈을 때는 어떻게 제껴지는 거냐면, 짝 올렸다. 저 지금 손 안 놨거든요. 안 놨을 때 그냥 살짝 스프링으로만 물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툭 올려줘가지고 해제만 하는 느낌이랄까? 해제만 해서 착 하고 내려오니까 이게 고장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잘 나는데 그런 걱정이 조금 덜 하다는 거죠. 제가 이거를 실제로 한창 쓰고 있는데 고장이 나지 않는 걸 물론 제가 터프하게 쓰고 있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중독됩니다. 이 <laughs> 칼날이 움직이는 게 뭐라고 할까요? 뭔가 변신하는 느낌이랄까? 영상으로 좀 잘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이게 뭔가 변신하는 느낌이에요. 착 놓고 착 놓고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래쪽에 레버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레버는 기본적으로는 움직이지 않는 칼날이 들어가 있는 형태여야만 되니까 당연히 그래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냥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뭔가 다칠 일이 전혀 없는 제품이에요. 왜냐하면 칼날이 안으로 쏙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근데 해제를 하고 싶다? 여기 버튼을 누르고 여기 위에도 저는 턱을 좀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게 스프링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릴 때 조금 걸려야지 이게 올리기가 좀 편하겠더라고요. 근데 이미 있죠? 누르고 올리면 탁 하고 걸리거든요. 여기서 모양을 변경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만 넘어가면 scraper로 바뀐다는 모양이 보이시죠? 이제 이쯤에서 힘이 걸려요. 이때 탁 제끼면은 scraper로 바뀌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부분의 디테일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헤라를 사용할 때는 이런 식으로 잡고 사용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그립이 좋습니다. 이 뭔가 탁 하고 내 손가락이 맞아 떨어져 가는 그런 느낌? 근데 이 부분을 크게 안 잡아도 상관이 없는 게 나머지 부분이 모두 non-slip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뭐 그렇죠. 이렇게 잡고 써도 되고 쓰는 거는 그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여기 있는 게 조금 더 추가적인 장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각도를 조금 더 칭찬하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만약에 칼날 위치가 센터에 위치를 하고 있었으면 불편했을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그러면은 저는 굉장히 불편하다고 느꼈을 겁니다. 왜냐면 이게 손잡이잖아요. 이 부분이 밑으로 오게 하게 되면 scraper 쓰기가 불편해요. 바닥에 닿으려면 날을 굉장히 많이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근데 살짝 밑으로 날이 위치해 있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날을 눕혀서 잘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요 각도, 여기 지금 비껴놓은 각도와 칼날의 각도가 이거 내 얼굴이 나오면 안 되는구나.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이 가능해요. 막 이렇게 세웠다가 저렇게 세웠다가 뭔가 그런 조금 불안정한 느낌이 들지 않고 뭔가 밑에 지지대가 한 개 더 있는 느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작업을 <laughs> 청소를 하긴 해야겠네. 그렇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수월하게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 칼. 재밌단 말이야. 이게 <laughs> 너무 재밌단 말이야.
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이야 뭐 크게 상관이 없죠. 좌우 왼쪽 위아래 다 이게 non-slip으로 되어 있으니까. 근데 저는 이 부분도 조금 칭찬하고 싶어요. 왜냐면 우리가 힘줘서 이렇게 세게 긁을 때가 있잖아요. 이 부분에 손가락을 걸면 조금 더 잘 당겨서 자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잘 당겨가면서, 유틸리티 나이프는 잘 당겨서 쫙 잘라야 되는 거잖아요. 힘을 세게 주고 나오라는 그런 조금 공업용에 가까운 그런 칼이기 때문에 힘주기가 용이해야 되는데 이 부분 아래쪽 때문에 힘주기가 굉장히 용이하다는 거죠. 뭐 세워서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워서 쓸 때도 손가락이 걸리니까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위쪽에도 non-slip 있는 거는 조금 칭찬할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이제 기계를 다 썼다. 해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통 누르면 돼요. 통 누르면 안으로 들어와서 나오지 않습니다. 딱 고정이 되기 때문에 위험은 뭐 거의 없다고 보는 편이 무방해요. 근데 뒤쪽에 저는 이게 처음에 뭔가 싶었거든요. 이게 빠루라고 하기에는 뭔가 중간에 홈이 없고 얘는 뭐 할 때 쓰라고 나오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페인트 뚜껑을 보통 헤라로 따면 안 돼요. 그러면 헤라 끝이 휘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칼로 이렇게 따는데 칼 나오는 부분이 이게 찌그러져요. 이거를 제가 지금 칼이 여기 근처에 없는데 찌그러져 가지고 페인트 뚜껑을 보통 뭐 일자 드라이버나 그런 걸로 따잖아요. 근데 이게 페인트 오프너네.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페인트 오프너더라고요. 이런 깨알 디테일도 숨어 있습니다. 낙하 방지고리를 걸 수 있는 부분도 들어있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 금액이 얼마나 할 것 같으세요? 이게 저는 사실 이렇게 독특하고 생전 처음 본 적 없고, 맞는 말이죠. 생전 본 적 없는 제품인데 이런 제품이다, 이런 제품, 이런 퀄리티로 제품이 나왔다. 저는 그럼 4, 5만원 정도 솔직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특허나 조금 개발비를 뽑아내야 <laughs> 된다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품의 금액이 이거는 저렴하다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안 비싸다가 아닌 저렴하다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왜냐하면 시중에 조금 괜찮은 유틸리티 나이프를 구매를 하려고 해도 10,000원이 넘어가거든요. 보통은 조금 괜찮다고 주고 산다 그러면 막 15,000원, 16,000원 이렇게 보통 합니다. 근데 얘가 20,000원이 안 해요. 19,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이게 비싸지 않은 저렴한 금액이 되는 거죠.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 가지 아쉽지만 장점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바로 칼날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런 제품군들 유틸리티 나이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뭘까요? 그립? 뭐 다른 특이사항 그런 게 아니고요. 유틸리티 나이프는 기본적으로 칼날 갈기가 용이해야 되고 칼날이 잘 빠지지 않아야 됩니다. 빠지면은 얘로서의 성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얘로서의 정체성이 없어지는 겁니다. 자, 칼날이 있죠. 요거 롱 노즈로 제가 손으로 꽉 잡고요. 칼날을 억지로 내가 이렇게 빼보려고 해도 안 빠집니다. 굉장히 제가 억지로 빼고 있거든요. 굉장히 잘 물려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어우, 이런 식으로 해도 안 빠지거든요. 자, 그러면 칼날 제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위쪽에 보시면 주황색 부분, 이게 주황색이 아니고 노란색이구나. 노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쪽에서 봤을 때 꺼끌한 면이 있는 곳에서 밀어요. 민 다음에 칼을 제거하면 칼날이 빠집니다. 근데 방금 휙 지나간 거 보셨죠? 이렇게 호로록 진행한 거 방금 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단점과 장점을 동시에 지닌 칼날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기본의 칼날, 기본의 유틸리티 나이프와 칼날 호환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중간에 홈이 하나 있는 거니까 당연히 홈이 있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회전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중간에 홈이 있어야지 이거를 잡아서 돌려 툭 하고 제껴가지고 돌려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지만 요 중간에 홈 때문에 칼날 빠짐을 한 번 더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장점과 단점으로 동시에 작용한다고 보는 편이 맞겠죠. 근데 얘네가 머리가 좋은 게 뭐냐면 자기 칼날은 딴 데다가 쓸 수 있게 만들어놨네. 이게 남의 칼날은 나한테 못 쓰는데 내 칼날은 남한테 쓸 수 있게 만들었다. 이거는 뭐 다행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상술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다른 유틸리티 칼에는, 자, 칼날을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누르고 제꼈죠? 제낀 다음에 칼날을 넣게 되면, 아이 치사한 놈들, 이게 지 거는 안 되게 해놓고 남의 칼에는 자기 거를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놨네. 이런 식으로 장착이 돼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 내 칼날을 다른 칼에는 쓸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다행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칼날은 금액이 어떻게 되냐? 칼날이 조금 비쌉니다. 30개에 9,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막 3배, 4배 이렇게 비싼 게 아닌 조금 비싼 택이라서 이것도 크게 나쁘지 않은, 이렇게 뭔가 디테일한 칼을 가지고 있는 칼날의 경우인데도 금액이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칼 19,000원에 칼날 30개 9,000원. 저는 이 정도면 한 번쯤은 써봐도 될 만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스크래퍼와 유틸리티 나이프 두 가지의 활용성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저처럼 수공구를 좋아하는 덕후시라면, 오늘은 터프빌트에서 나오는 유틸리티 나이프 겸용 scraper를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 영상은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칼이 좋아요. 이게 <laughs> 같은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의미가 있긴 하나 한데, 이게 저는 칼 이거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심플하게 잘 만들고 활용성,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정말 좋은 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틸리티 나이프가 칼날이 짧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런 경우를 이렇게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